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바 스튜디오의 슬램덩크 서태웅을 리뷰하려고 그러는데요. 출시된 지는 꽤 된 제품이에요. 한 오, 육 개월 지났나요? kaede rukawa. 예, 서태웅의 일본식 이름이고요. 그냥 깔끔하고 그냥 심플해요. 같이 있던 초회 한정 특전이라고 그러는데 그냥 지금 구입해도 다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박스 안에 헤드가 두 개가 있고요. 또 따로 하나를 더 줘서요. 피규어 헤드는 세 개가 됩니다. 사실상 처음에 말이 많았어요. 서태웅을 안 닮았느니 처음에 나온 강백호보다 좀 싱크로율이 떨어진다 뭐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사실상 제가 진짜 받고 나서 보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품과 영상이나 사진으로 찍었을 때의 갭이 좀 큰 제품이에요. 일러스트 빨간색으로 이렇게 된 판이 있고요. 이 종이를 떼면은 다시 이렇게 스펀지가 나오고요. 제품이 나옵니다. 이 서태웅은요, 아까 얼굴 기본 초회 한정으로 들어있는 이 얼굴이 약간 비운 듯한 얼굴이었으면 요거는 그냥 무표정의 얼굴이에요. 무표정의 얼굴도 잘 나왔고요. 솔직히 뭐 이렇게 보시면은 서태웅 같지 않다 뭐 그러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하나하나의 머리카락 디테일은 잘 나왔는데 이게 하나로 뭉쳐지면서 약간 바가지 머리 같은 스타일로 보여서 그런 것 같아요. 좀 더 헝클어지고 틈새를 좀 더 만들었다면 더 원작과 비슷해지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꽃미남으로 잘 나왔는데 정형화된 꽃미남이라서 그런지 좀 마니킨 같다는 이미지도 좀 있어요. 흰 바탕으로 보시면 대비가 돼서 좀 더 잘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더 원작과 흡사하죠. 근데 앞으로 이렇게 뭉쳐지니까 좀 바가지 머리 같아서 원작과 이미지가 동떨어졌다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하나 들어있는 흩날리는 머리예요. 요 머리 같은 경우는 이 머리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가르마 위치나 머리 흩날리는 표현 같은 것도 좋고요. 이런 어려운 표현도 잘 해냈고 살짝 입을 벌리고 있어요. 요 입받치가 뒤에 들어가 있어요. 이가 살짝 보이게 해놨고 눈빛이나 그런 것도 원작과 흡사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슈퍼로봇의 마징가 제트의 가부토 코지 같은 느낌도 나면서 데스노트의 엘 같은 느낌도 나고요. 노바 스튜디오의 바디는요, 좀 특이해요. 관절 가동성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농구선수 치고 요 정도에서 멈춰요, 가동률이. 나머지 뭐 이런 것들은 잘 움직이고 무릎 관절이 한 요 정도밖에 안 되고 이런 다리 쪽은 라쳇 같은 느낌으로 움직이긴 하는데 에어 조단의 디테일을 살리느라 이 밑바닥에 약간 투명한 젤 같은 느낌의 플라스틱으로 성형이 되어 있어요. 약간 볼록한지 자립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스탠드 없이는 굉장히 불안불안합니다. 쓰러지니까 꼭 스탠드에 연결을 시켜셔야 돼요. 기존에 일 탄에서 나왔던 노바바디 이 강백호는 여기가 많이 끊어지고 갈라졌었어요. 사진에서 보여드리는 것과 같이 보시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관절 가동을 하거나 박스를 열고 그냥 뒤에를 딱 봤는데 처음부터 끊어졌다, 부러졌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팔 쪽도 그렇게 가동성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제 관절을 더 만들려면 뭐 이중관절이나 관절이 이음새가 더 보이니까 한 이 정도로 타협을 한 것 같은데요. 한 구십 도 정도. 손 파츠의 교환은 생각보다 쉽게 돼 있어요. 빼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서 교체를 해야 돼요. 일자식이라 손 루즈 같은 경우는 양손 기본 손 루즈가 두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손 루즈 여섯 개와 맨발 루즈가 두 개 들어있고요. 손 파츠 같은 경우는 손편 루즈, 요거 같은 경우는 자석이 이 안에 내장이 돼 있어요. 공을 잡을 수 있는 자석 루즈가 심어진 이 편손이 있고요. 그 유명한 유행어 있었죠. 왼손은 거들 뿐. 농구 슛을 날릴 때의 편손 루즈. 그렇게 해서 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여기를 또 걷으면은 그 다음 나오는 게 디스플레이 판 루즈예요. 받침대. 또 여기에는 홀로그램 카드가 들어있어요. 서태웅의 홀로그램 카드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요 받침 루즈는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농구 경기장에 인쇄된 거기다가 약간의 유광, 영판도 철로 잘 돼 있고요. 지지대는 긴 것과 작은 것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동계훈련복 들어있고요. 농구공 파츠 들어있고요. 농구공 같은 경우는 이 안쪽에 이렇게 흔들면 구슬이 달랑달랑 거려요. 그래서 여기 자석과 일치를 시켜주면은 딱 달라붙는데 어떤 분들은 좀 약하다고 그러시는데 제 느낌에는 이 정도면 굉장히 강한 편 같아요. 안 떨어지고요. 그리고 지지대에 끼울 수 있는 집게, 스프링식 집게라 자동적으로 찝을 수가 있고요. 이쪽에는 스펀지가 덧대어져 있어요. 돌려서 핫토이처럼 고정시키면 간단해요. 다리 파츠는요, 쑥 빼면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라쳇으로 살짝 살짝씩 따다다다 거리고, 여기는 페이크 양말이에요. 페이크 샥스. 양말 흉내만 낸 거죠. 맨발로 바꿀 때는 꼽아주면 그만이에요. 맨발로 되는 거고요. 파츠 교환이 너무 뻑뻑하거나 힘들지도 않고 적당합니다. 아쉬운 게 이제 조형이 참 잘 돼 있고 재현율이 좋아요. 이 농구화가 이제 에어조단 이런 걸 표현하면서요, 밑 파츠 부분이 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서 제대로 자립이 잘 안 돼요. 항상 스탠드가 필요한 셈이고요. 얼굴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저는 이 흩날리는 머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손 파츠도 빼면은 잘 빠지고요. 농구공 자석으로 잘 붙어 있어요. 이 정도면 괜찮고, 손 파츠 이렇게 바꿔주면은 뭐 슛을 쏘는 장면이라든지, 바디를 벗겨보면 이런 식으로 조형이 되어 있고요. 이 바지를 또 벗기면 이 안에 이런 쫄바지 하나 더 들어있고요. 고관절이야 뭐 상당히 괜찮게 잘 움직이는 편이고요. 팔목이나 무릎 같은 경우가 좀 관절 가동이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조형미와 가동성의 중간 타협점을 찾느라 가동성을 희생한 것 같아요. 아까 홀로그램 카드의 포즈를 따라서 취해본 거고요. 흩날리는 머리로 교체를 해줬고요. 흩날리는 머리로 교체를 해주고 아까 홀로그램 카드의 포즈로 디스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동복 트레이닝복은요, 상의 있고요. 상의는 이제 똑딱이 단추 두 개로 연결을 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흰 티가 있어요. 그리고 바지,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 트레이닝복 세 벌이 있고요. 중요한 거는 모든 분들이 공통점인데요. 이거를 그대로 바디에 입히셨다가는 낭패를 봅니다. 자료사진에 나와 있듯이 이 바디에 물들어요. 제가 노바 바디가 좀 비싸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비싼 바디를 물들게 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wrapping을 하세요. 어느 부위에 물드냐면 요 고무줄 탄력 부위 있잖아요. 고무줄이 감싸는 부위는 다 물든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커스텀 하신다고 이쪽 한쪽 다리에 올려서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여기도 백 퍼센트 물들고요. 이쪽도 백 퍼센트 물듭니다. 닿는 부분에 wrapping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나 여기 wrapping을 하셔서 옷을 입히세요. 그게 중요하고요. 예, 지금 보시면 이 크기가 바디가 얼마나 큰지 비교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보통 맨 왼쪽에 있는 게 피첸 엠 삼십사 바디, 이것도 큰 바디라고 치잖아요. 사람들이 모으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바디고 벌크도 크고 그런데 요 스파이더맨 바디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핫토이 기준 바디예요. 보통 바디가 요 정도 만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더 큰 바디가 엠 삼십사 바디, 노바 바디는 엄청 큰 편이죠. 다른 일반 바디로 헤드가 세 개 들어있어서 남는다고 그래서 커스텀을 해주실 때도 이런 난항 때문에 노바 바디가 좀 가격이 나가요. 노바 바디를 따로 구해서 거기다 커스텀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피첸 바디에도 좀 애매하고 다른 데서 나오는 엔터베이 농구선수 바디, 이게 좀 큰 편인데 그 호환성도 그렇고 대부분 흑인 바디들이 많아서 색깔 매치도 잘 안 돼요. 헤드와 바디 색이 일치가 안 하니까 커스텀하기도 애매하고, 저는 생각한 게 예전에 토이비즈사에서 나온 십이 인치 스파이더맨 바디가 좀 컸어요. 그래서 요 바디로 이제 나머지 헤드를 좀 커스텀 해주려고 합니다. 초회 한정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쉽게 구할 수 있었는데요. 이 초회 한정 헤드가 포함된 제품으로 남는 바디로 커스텀을 해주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 부분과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게 돼 있는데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냥 보면은 이제 색감이나 그런 게 조금씩 틀리지만 아주 큰 색감 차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맞춰서 한번 껴주려고 하는데요. 목 길이나 목 색감이나 아주 크게 이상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커넥터가 맞지가 않기 때문에 요 니퍼로 요 부분을 조금씩 깎아줍니다. 이렇게 조금씩 다듬어 주고요. 나머지는 요 전동 휠로 요 부분을 이렇게 다듬어 줄 거예요. 쭉 비슷하다 싶으면은 절대 이게 요 구멍보다는 절대 작아선 안 됩니다. 한 번에 잘 해야지 너무 작게 깎아버리면 타이트하게 안 들어가고 쑥 빠져버리게 되겠죠. 잘 맞고요. 들어도 얼굴이 빠지지 않게 잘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채를 만들어 봤는데요. 크기가 키 차이가 약간 나지만 얼추 맞춰서 두 채를 만들어 줬습니다. 일반 동복 트레이닝복과 경기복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고요. 다행히 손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연질이라 물렁물렁한 재질이라 결합 부위에 껴지는데 무리가 없었고요. 그리고 서태웅의 이 갑바 쪽, 가슴 쪽 바디는요, 역시나 물렁물렁 바디예요. 약간 실리콘 계열의 바디 그렇게 돼 있고요. 나머지는 뭐 이제 단단한 플라스틱이죠. 경기복 뒤쪽도 이런 식으로 글자 다 새겨져 있고요. 요 가방은 제가 따로 집에 있는 루즈 따로 달아서 껴준 겁니다. 관절이 보기 싫으면은 옷을 다 입혀도 되고요. 어, 관절부가 거슬리시는 분들은 다 옷을 입혀서 두 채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예, 이상으로 오늘 노바 스튜디오의 서태웅을 한번 리뷰해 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